히브리서 열네 번째 시간입니다. 단번에 이루신 영원한 속죄. 단번에 이루신 영원한 속죄. 본문은 정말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소중한 말씀입니다. 그 정도를 가늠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너무나 소중한 말씀이에요. 오늘 본문의 말씀도 예수님은 자신의 피로써 완전하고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기에 그 구원의 사역을 단번에 끝내실 수가 있는 거죠. 어, 단번에 원타임. 실수하셔서 아이고 내가 다시 해야 되겠다. 아이고 여긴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그, 그게 아니라는 거야. 십자가를 다시 지시고 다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아유 좀 앞전엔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또 다시 십자가를 지시고 다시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시고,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단번에 이루셨어요. 자기를 바라는 모든 자들을 구원하시는 그 사건을. 이제 남은 일은 예수께서 재림주로 오시는 거죠. 초림주로 오신 주님. 우리가 뭐 몇 번 말씀을 드렸거니와 초림주의 성격은 구원의 주님입니다. 십자가에 달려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희생제물이 되기 위하여 오신 거죠. 그리고 이제 재림주로 오신 주님은 뭐예요? 심판주이십니다. 심판주로 오신다. 어. 예수님께서 재림주로 오시는 사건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이미 구원은 이 주님의 단번에 희생의 제사로 주님이 완성하셨어요. 더도 덜도 할 거 없이 완전하게 완성하셨어요. 그래서 다시 오실 때에는 이제 예수님을 바라는 모든 자들을 온전히 그리고 완전하신 구원으로 인도하실 일만 남아있다. 남아있다. 이 이야기가 오늘 육 절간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뭐 본문 이야기는 짧은 구절, 어, 짧은 여섯 구절이지만 그러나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어, 교훈은 역시 상당히 어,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어요. 이십삼 절 보실까요? 이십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은 이런 것들로서 정결하게 할 필요가 있었으나 하늘에 있는 그것들은 이런 것들보다 더 좋은 제물로 할지니라. 자, 여기 지금 뭐 이런 것들 저런 것들 뭐 이런 표현이 나와요. 이런 것, 그런 그것들. 물론 이십삼 절 말씀이 지금 뭐라고 시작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그러므로라고 시작하는 것을 보면 반드시 여러분 그 앞문단을 살펴봐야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앞문단하고 동떨어진 얘기를 저자가 뜬금없이 툭 던지는 게 아니란 이야기죠. 앞에가 일 번이 됐고 이 번이 됐고 더하기가 됐으므로 지금 삼 번의 얘기를 하는 거야. 이렇게 논리적으로 연결을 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앞에 단락이 어떤 얘기였어요? 앞에 단락. 우리 어제 음, 설교 제목이 예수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예수 피로써 정결하게 된다라고 하는 말씀 드렸어요. 이십이 절이죠. 제가 읽어드려 볼게요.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피로써 정결하게 된다. 여기서 말하는 피는 어떤 피를 받아요? 예, 예수의 피가 아니라 문맥상으로는 이것은 어, 동물의 피를 말하는 거죠. 그렇죠? 땅에 있던 성소에서 드렸던, 매일 드렸던 그 동물의 피, 그 피의 피로 말미암아 어, 죄사함을 얻는다. 그러므로 이제 예수의 죽음을 예고하는 거죠. 예수님이 죽, 죽어주실 것이다. 그래서 이십이 절은 이제 곧 그리스도의 피를 또한 예고하는 그런 장면인 것입니다. 아, 피 흘림으로 죄사함이 있듯이 예수의 피 흘림으로 역시 영원한 속죄의 은혜가, 죄사함이 있을 것이다. 그렇죠? 즉 이 구원이 성도들에게 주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자, 그러므로 그러므로 그 말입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것에도 정결이 필요하다. 하늘에 있는 것에도 필요하지만 땅의 성막은 동물의 피로 정결하게 할지라도 어, 하늘의 성소에서는 뭐예요? 그 짐승의 피보다, 그것보다 더 좋은 제물로, 더 좋은 피로, 그보다 더 저, 좋은 나은 희생 제물로서 깨끗해져야 된다. 피로 드려져야 된다 이 말입니다. 하늘에 있는 것이기 때문이죠. 하늘에 있는 원형의 것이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그죠? 이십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사 절 시작. 그리스도께서는 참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바로 그 하늘에 들어가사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고. 이게 뭐 별다른 해석의 여지가 없어요. 예수님은 땅의 성소로 들어가지 않으셨다. 들어가신 적이 없으시죠. 주님이 뭐 땅에 그 당시 지어져 가고 있던 어, 헤롯 성전, 예, 예루살렘 성전에 지성소에 주님이 들어가실 일이 없으시죠. 왜냐하면 땅의 성소가 하늘의 성소를 모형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원형은 하늘에 있기 때문에 그 원형에서 오신 분이 굳이 이 땅의 모형으로 들어가실 필요가 있었겠습니까? 없잖아요. 땅의 성소가 아니라 예수님은 어디에 성소로 들어가셨다고 말합니까? 말씀에 보면 하늘의 성소로 바로 들어가셨다. 바로 들어가셨다. 이게, 이게 진짜 다이렉트죠. 다이렉트. 바로 들어가셨다. 땅의 성소가 아니라 하늘의 성소로 바로 들어가셨다.
하늘의 성소로 들어가셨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는 어, 그 성자께서 우리를 위하여 성부 앞에 친히 나타나신 바 되었다. 자, 성자가 우리를 위하여 친히 성부 앞에 나타나셨다. 자, 이 대목을요, 쉬운 성경은 번역을 잘해줬어요. 읽어드려 볼게요. 그곳에서 하늘 성소죠. 우리를 도우시려고 하나님 앞에 서신 것입니다. 이렇게 번역했어요. 이것이 제사장으로서의 주님의 속성 중에 하나죠. 우리가 어, 교리를 배울 때 유익이 이런 지점이에요. 예수님의 세 가지 속성 무엇입니까? 어, 예수님의 아, 속성이 아니라 뭐죠? 세 가지 직분. 어, 예수님의 세 가지 직분에 대해서 말씀하십시오. 무엇, 무엇, 무엇이 있습니까? 예, 첫 번째는 왕으로서입니다. 왕으로서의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또 뭐죠? 선지자로서의 예수 그리스도. 선지자로서. 어, 이럴 때는 로서라고 해야 되겠네요. 존재니까. 어, 왕으로서의 예수, 선지자로서의 예수. 그리고 마지막이 뭐예요? 제사장으로서의 예수죠. 제사장으로서 예수, 예수, 예수 그리스도. 이것이 주님의 예수, 예수 그리스도의 삼중직입니다. 그 중에 한 가지 오늘 본문에서 분명하게 도드라지는 직분이 어떤 직분이에요? 예, 제사장이신 거죠. 제사장의 특징이 뭐예요? 중보자라는 뜻입니다. 중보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치 이것은 로마서 팔 장에서 보는 것처럼 성령 하나님처럼 성령 하나님처럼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성령께서 성부에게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것처럼 오늘 성자도 우리의 구원 사건을 위하여 성부 앞에서 친히 그 앞에 서 계신다는 거죠. 왜? 중보하시기 위하여. 아멘. 아멘. 친히 성자가 성부 앞에 서 계신다 라고 하는 말씀. 단번에 죽음으로 죄를 없애신 예수 그리스도. 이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오 절 시작. 대제사장이 해마다 다른 것의 피로써 성소에 들어가는 것 같이 자주 자기를 드리려고 아니하실지니. 왜요? 왜 자주 자기를 드리려고 아니하세요? 아니 이미 단번에 자신을 드림으로써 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주시는 구원은 완료가 됐단 말이죠. 이미 끝났어요. 완료가 된 사건이에요. 예수님께서 구원의 창시자로서 그 구원의 역할을 속죄를 뭐, 무엇이 한다 그랬어요? 피가 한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땅의 피가 땅의 짐승의 피가 아니라 예수의 피로써 드리셨기 때문에 우리가 아까 찬양할 때 뭐라고 했어요? 그 피로 속죄함 받았네. 이게 묵상의 힘이에요. 그 피가 어떤 피냐는 거죠. 예수님의 피예요. 그럼 예수님은 누구시에요, 여러분? 예수님은 누구세요? 하나님이세요.
그 주님이 이 미, 미, 어, 불완전한 구원을 주셨기 때문에 또다시 자기를 드리셔야 되겠습니까? 아니라는 거죠. 예수의 완전하신 피로써 드렸기 때문에 주님은 이 희생의 제사를 어, 다시 한번 드릴 필요가 없으신 분이시라는 거죠. 신자들의 죄사하는 구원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피 안에서 우리의 속죄가 완료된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에요. 우리의 속죄는 더 이상의 또 다른 피를 요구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아멘. 그래서 자주 드리려고 아니하신다. 아니하신다. 자, 그래야 했다면 이십육 절에 보세요. 이십육 절에. 그래야 했다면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여러분 이십육 절의 묵상에서 어떤 어떤 것들이 발견이 돼요? 가장 중요한 발견 중에 하나가 또 뭡니까? 예수님이, 그죠? 이게 삼위일체를 또 지지하는 구절 중에 하나예요. 이런 구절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이 세상을 창조할 때 계셨다고 말하잖아요. 예수님께서 세상을 창조할 때, 그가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하, 받았어야 하되 이 말입니다. 여기서 그는 성자를 받는 거예요. 성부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죠? 매번 십자가를 지셔야 됐던 거죠. 뭐 매년 되었든 매달이 되었든 주기적으로 자기의 피로써 제사를 드려야 됐는데, 그런데 자 이십육 절 중반절 보세요. 이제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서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세상 끝에 나타나셨다. 자, 새 번역으로 제가 이 말씀 읽어드려 볼게요. 그러나 이제 그는 자기를 희생제물로 드려서 죄를 없이 하시기 위하여 시대의 종말에 단 한 번 나타나셨습니다. 단 한 번. 시대의 종말에 단 한 번 나타나셨다. 이 예수는 어떤, 어떤 초림주예요? 재림주예요? 초림주십니다. 초림주님이시죠. 초림의 주님은 여러, 여러분 역사 속에 단 한 번입니다. 예수님의 나타나심은 역사 속에 두 번입니다. 그러니까 초림 때 그리고 재림하실 때. 근데 이, 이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 사이에서 내가, 내가 재림한 예수라고 이렇게 음, 거짓말하는 자들이 있어요. 거짓말하는 영들이 있어요. 여러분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전부 다 이단입니다. 에, 미혹되지 마. 전부 다 이단입니다. 여러분. 내가 재림 예수다 라고 말하는 이 사람들은 전부 다 이단이에요. 결코 넘어가지 마세요.
적어도 그들이 재림 예수가 되려고 한다면요, 어, 이런 조건 중에 한 가지라도 그들에게 있어야 돼요. 한 가지라도. 그거 말씀드릴게요. 칠 장 삼 절이죠. 멜기세덱을 표현할 때 쓴, 쓴 용어입니다. 아버지가 없어야 돼요. 재림 예수여야 하려면 그들에게 아버지가 없어야 돼요. 어머니도 없어야 돼요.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다면, 그들 중에 누구 하나라도 없다면 어, 그들이 예수님이 재림하셨다라고 저도 믿을게요. 그런 마음이 있어요. 만약에 만약에 어디 그 사람 주제에 부모가 그 불효하는 거예요. 사람 주제에 자기 무덤이 있으면서, 응? 족보가 있고 생명의 끝이 있잖아요. 있으면서 어디 사람 주제에 자기가 예수라고, 말도 안 되는, 말도 안, 이건 짓거리예요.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하고 있어요. 거기에 여러분들이 현혹되시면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주님은 역사 속에서 두 번 등장하십니다. 초림주로서 이스라엘의 역사의 한복판에 나타나셨고, 초림주는 구원의 성격의 주님으로 오셨고, 이제 재림주로 오실 거예요. 오실 거예요. 물론 이제 멜기세덱을 어떻게 볼 것이냐. 멜기세덱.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우리 멜기세덱 이퀄 예수 그리스도라고 보면은 예수님이 구약의 역사에서 이렇게 어, 은밀하게 한 번 또 나타나신 거잖아요. 아, 그, 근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멜기세덱은 예수님의 그림자, 아, 모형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음, 그래서 우리는 초림과 재림으로 주님은 세상에 두 번 나타나셨다, 나타나신 바 되었다, 이렇게 우리가 믿으시면, 받으시면 됩니다. 자, 그 중에 한 번이 이제 세상 끝에 나타나신 초림의 주님이신 거죠. 세상의 끝, 이 개념은 이제 종말의 때인데, 종말은 오늘도 유효합니다. 오늘도 여전히 유효하고 주님 오실 때까지 이 종말이란 단어는 유효해요. 네. 초림의 주님으로 나타나셨다. 그리스도의 비하신 거죠. 육체를 입고 태어나시고 십자가에서 희생제물이 되어서 자기 생명을 내어놓으신 것. 이것이 그리스도의 비하예요. 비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보다 더 감사하고 기쁜 일이 또 어디 있을까요, 여러분? 그렇죠? 단번에 제물로 드려서 우리의 죄를 없이 하심. 아멘. 자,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 마지막 두 구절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여러분들은 이십팔 절이 번역이 좀 어떠세요? 이렇게 특히 뭐 후반부 부분 번역이 좀 어떠세요? 제가 새 번역하고 쉬운 성경 읽어드릴 테니까 한번 여러분들의 지금 성경과 비교해서 한번 보세요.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짊어지시려고 단 한 번 자기 몸을 제물로 바치셨고, 두 번째로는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에게 나타나셔서 구원하실 것입니다. 새 번역이에요. 이제 쉬운, 쉬운 성경 읽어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는 자기의 몸을 한 번에 드려 많은 사람의 죄를 없애주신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때는 죄를 없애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기 위해서 오시는 것입니다. 번역이 훨씬 부드럽고 더 이해에 도움이 되죠? 예, 새 번역하고 쉬운 성경이 이렇게 나눠진 것 같아요. 이렇게 개역 성경하고 <laughs> 이렇게 나눠진 느낌이에요. 따로따로 노는, 개역 성경이 좀 따로 노는 듯한 느낌이에요. 이십팔 절에 이십팔 절에 이제 뭐, 어, 이십팔 절을 개역 성경에서는 재림에 대한 메시지나 의미들이나 첫 번째 오셨고 두 번째 오심에 대한 이런 방점들이 조금 번역이 조금 희박해요. 이십팔 절이. 여러분들이 꼭 개역, 개역 성경을 보시길 바랍니다. 기본적으로 새 번역 보세요. 자, 이십팔 절은요, 주님의 두 번의 나타나심을 언급하고 있는 거예요. 두 번. 첫 번째는, 첫 번째 초림을 말, 말하는 거죠. 이때의 오심의 목적은 뭐라고요? 단번에 자기를 들여서 많은 사람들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오셨고, 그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두 번째는 어떤 때를 말하는 거예요? 재림의 때를 말하는 거죠. 초림과 재림의 주님. 재림의 때에는 그때는 속죄를 위해서 오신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아니라 물론 이제 다른 문맥으로는 심판을 위해서 오신다라고도 볼 수 있지만, 볼 수 있지만 오늘 성경에서는 두 번째 오시는 주님은 무엇을 위해서 오세요? 당신을 기다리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다. 이 대목이 좀 어떻게 좀 읽혀지세요? 이 대목을 우리가 그냥 생각했을 때는 어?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오셔? 그러면 지금은 내가 구원받은 게 아니란 말인가? 이렇게 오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오해도 할 수 있을 것 같다. 어, 아니죠. 물론 여러분 지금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받은 새 언약의 백성들입니다. 어, 백성이 되었습니다. 아멘. 그러나 재림의 주님이 주시는 이 구원이라는 것은 지금 우리가 받은 이 구원이 뭐, 무언가 불완전하기 때문에 부족한 것을 채워주기 위해서 오시는 그런 구원이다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미 우리가 받은 구원은 재림의 주님께서 이 구원을 우리가 받은 아, 구원을 재림하신 주님께서 확정해 주시는 그런 과정을 말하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더 이상의 구원이 없다라고 하는 걸 확정하시는 거죠. 우리가 주님 오시는 날을 기대하는 의미가 뭐겠어요? 우리가 받은 이 완전한 구원을 완전하게 하기 위해서 주님이 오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신자들이 받은 구원, 이것이 이제 이, 이, 이 구원의 이중적 의미죠. 우리가 받은 완전한 구원을 예수의 오시는 재림하신 주님을 통하여 이 완전하신 구원을 완전하게 하기 위해서 오셨다. 이중적인 의미가 있어요. 이것이 우리가 주님을 기다리는, 주님을 사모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라는 거죠. 주님이 하시는 일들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더욱더 우리의 구원이 예수의 피로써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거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은 동물의 피 같지 않은, 동물의 피와는 같지 않은 더 좋은 제물로 드려진 것이고, 이것은 자기를 단번에 드리심으로 자신의 선택하신 모든 자들을 그들의 죄를 속죄하기 위하여 단번에 드리신 바 된 것이다. 그래서 이것은 단번에 이루신 영원한 속죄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단번에 이루신 영원하신 속죄가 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이 주님의 속죄의 은혜, 구원의 기쁨과 감격 속에 오늘도 우리 함께 하시는 그 주님과 동행하시고 그 주님을 기뻐하고 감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오늘 주신 하루도 우리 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주의 성도들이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